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오늘은 압력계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. 기관장님 압력계 여러 번 했잖아요. 맞아요. 압력계 여러 번 했어요. 저는 선박에 승선하면 압력계를 먼저 가요. 왜냐하면 우리 UMA 돌잖아요. UMA 돌 때 뭘 봐요? 우리 압력계, 온도계 다 보잖아요. 근데 그 압력계, 온도계가 고장나 있으면 어떡할까요? UMA를 돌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승선하면 압력계 다 컨디션을 확인해요. 지금 여기 보면 요거 냉동기 압력계인데 LO 압력이 안 나와요. 야, 그 LO 압력이 안 나오는데도 열심히 잘 돌고 있어요. 이거는 진짜 운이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사이즈가 좀 작은 것들, 이런 거는 그래 뭐 안 바꿔도 되는데 저는 이런 것도 약간 좀 거슬려요. 그래서 도크 들어가면 압력계 청구해가지고 기존 사이즈대로 다 바꿀 거예요. 그리고 요렇게 이제 글리세린이 좀 탁도가 안 좋은 것들, 이런 것도 저는 다 바꿔요. 왜냐하면 이 정도 탁도가 된다는 거는 올해도 썼고 한번 압력계도 주기적으로 바꾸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지금 압력이 정확한 압력인지 아닌지도 한번 확인할 필요도 있고요. 이렇게 사이트 글라스 깨진 거, 저는 이런 거 무조건 갈아요. 이런 거 무조건 갈아야 됩니다. 이게 PSC 지적사항도 있지만 우리가 선박에서 정비, 관리 이런 거 할 때 이런 거 하나 보면 아, 이 배가 컨디션이 좋구나 안 좋구나 다 확인되거든요. 선박에서 기관실에 기름이 없는 배는 진짜 관리가 잘 된 거예요. 자, 또 이런 것들 압력계가 모양이 좀 다른 것들도 순차적으로 바꿀 겁니다. 특히 이런 거, 우리 지금 타기 pressure gauge인데 이게 제대로 보이지도 않아요. 에이, 기관장님 보이잖아요. 맞아요. 솔직히 좀 보면 13바, 13 뭐 보이긴 보이는데, 이런 것도 좀 바꿔야 됩니다. 하고 이런 거 발전기도, 이런 거는 뭐 괜찮은데 나중에 도크 때 바꿀까 말까 고민 중에 있고요. 이런 것들 다 글리세린 오래된 것들 좀 바꾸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지금 이거 보면 열 받아가지고 여기 다 막 부풀어 올랐거든요. 이런 것들은 무조건 바꿔야 됩니다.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기 사이즈가 안 맞는 것들, 이런 거는 이제 기관장님마다 스타일이 다른데, 뭐 나 따라, 야 비용 절감해라, 이런 것까지 바꾸면 돈 많이 든다 하는 기관장도 있고, 저는 무조건 신조 때와 똑같은 스펙, 신조 때와 똑같은 상태를 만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뭐 PSC 와서 이런 거 보면 뭐 괜찮아 하시는 분도 있는데, 특히 여기, 와, 여기는 글리세린에 뭘 넣어놨는지 초록색으로, 아니 파란색으로 바뀌었어요. 저는 모르겠어요. 하여튼 이거 바꿀 거예요. 이런 거 보면 한번 관리를 해라. 이렇게 깨진 것들 무조건 바꿔야 됩니다. 하고 뭐 괜찮은 것들 많아요. 그리고 야, 특이하게 이렇게 파란색을 <clears throat> 있는 게 모르겠어요. 보통 그 글리세린이 오래되면 노란색으로 바뀌거든요. 와, 근데 이 파란색 이걸 뭘 넣었는지 이 파란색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압력계들 다 보고 확인하고 이제 바꿀 거 청구하고 하려고 합니다.
오늘 이렇게 왜 기관장님이 압력계와 온도계에 미쳐 있는지, 왜 압력계랑 온도계가 고장난 상태에서 UMA를 돌면 전혀 쓸모가 없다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